비폭력대화. 비폭력대화 책을 읽다가 느낌과 느낌이 아닌 것, 이것을 구별하는 챕터를 읽었습니다. 느낌과 생각을 구별한다. 뭐뭐 한다고 뭐뭐와 같이, 마치 뭐뭐처럼. 당신이 좀 더 분별이 있어야 한다고 느껴. 저 느낀다에 생각한다를 붙여보라. 당신이 좀 더 분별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나는 실패한, 가, 실패한 사람같이 생각이 돼. 마치 벽하고 사는 것처럼 생각돼. 그러면 이거는 진정한 느낌이 아니다. 실제로는 느낌을 표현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가 항상 대기 상태인 것 같은 느낌이야. 나는 그것이 쓸모없다고 느껴져. 사람을 가리키는 명사나 이름. 나는 윤희가 꽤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고 느껴져. 상사가 우리를 조종하는 것처럼 느껴져. 반대로 느낀다는 말을 전혀 쓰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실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 짜증스러운 느낌이다 대신에 단순하게 짜증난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 엠브이씨에서는 우리 자신에 관한 관해 표현할 때도 실제 느낌을 나타내는 말과 나 자신에 대한 생각을 나타내는 말을 구별한다. 예를 들어 자신에 관한 생각을 나타내는 표현, 나는 기타 연주자로서 부족하다고 느낀다. 이 문장은 자신의 느낌을 명확하게 표현했다기보다는 기타 연주자로서 자신의 능력을 평가하고 있다. 실제 느낌을 나타내는 표현은 나는 기타 연주자로서 나 자신이 실망스럽다. 나는 기타 연주자로서 좌절감을 느낀다.
자신을 부족하다고 평가하는 그 이면의 느낌은 실망, 조바심, 좌절, 그 밖에 또 다른 감정일 수 있다. 제가 오늘 어, 읽고 싶었던 거는, 나누고 싶었던 거는 사실 이거였어요. 이거를 되게 많은 사진으로 한 다섯 장 정도 찍었는데 어, 우리는 이 단어를 되게 많이 알고 있을까? 많이 사용하고 있을까? 생각과 느낌을 구별하고 있나 싶어서 그 단어들을 쭉 읽어보면 좋겠다. 그리고 저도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내 감정을 표현하는 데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읽어보려고 해요. 예시는 여기까지 읽었고요. 어, 그냥 느낌 알아차리고 표현하기 제사 장, 비폭력대화의 제사 장의 느낌 단어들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갇힌, 방해받은, 오해받은, 강요당한, 배신당한, 위협받은, 거절당한, 버림받은, 의심받은, 공격당한, 사기당한, 이용당한, 속박된, 선동당한, 인정받지 못한, 궁지에 몰린, 불신받은, 조종당한. 무시당하다와 같은 말은 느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나 해석을 나타냅니다. 무시당한 뜻을 가진 느낌 단어들을 읽어보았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좀 불안이 좀 올라오긴 하는 것 같아요. 단어가 주는 특성상. 갇힌, 강요당한, 거절당한, 공격당한, 속박된, 궁지에 몰린, 방해받은, 배신당한, 버림받은, 방해받은, 배신당한, 버림받은, 사기당한, 선동당한, 불신받은, 오해받은, 위협받은, 의심받은, 이용당한, 인정받지 못한, 조종당한. 여기까지고요.
아, 뒤에 장에도 또 있네요. 놀림받은, 당연하게 여겨진, 따돌려진, 압력을 받은, 압박받은, 무시당한, 지지받지 못한, 지지받지 못한, 학대받은, 협박받은, 협박받은, 놀림받음, 당연하게 여겨진, 따돌려진, 압력을 받은, 압박받은, 무시당한, 지지받지 못한, 학대받은, 협박받은. 느낌을 표현하는 어휘 늘리기. 느낌을 표현할 때는 뜻이 모호한 말이나 추상적인 말보다 구체적인 느낌을 나타내는 낱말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그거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라고 할 때 좋다는 설레다, 기쁘다, 마음이 놓인다 등 여러 가지 느낌을 의미할 수 있다. 좋다, 나쁘다와 같은 단어로는 듣는 사람이 우리가 실제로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알기가 어렵다. 다음 목록은 다양한 감정 상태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힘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도록 느낌 말들을 정리한 것이다. 감격한, 감동한, 감사하는, 감탄한, 고마운, 고무된, 관심이 가는, 기대되는, 마음이 넓어지는, 마음이 놓이는, 마음이 열리는, 만족스러운, 머리가 핑 도는, 멋진, 명랑한, 반가운, 용기를 얻은, 유쾌한, 의기양양한, 자신만만한, 자신에 찬, 자유로운, 기운나는, 즐거운. 다음 페이지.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그냥 보이는 것까지만 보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들뜨는, 기쁨에 겨운, 기꺼운, 기쁨에 넘치는, 긴장이 풀리는, 애정이 생기는, 낙관적인, 홀가분한, 놀라운, 날아갈 듯한, 더없이 행복한, 득의양양한, 따뜻한, 안심되는, 활발한, 황홀한, 흥분되는, 사랑스러운, 상냥한, 상쾌한, 생기가 나는, 숨이 멎을 듯한, 믿음이 생기는, 안도하는, 안정되는, 열광적인, 열렬한, 열정이 넘치는, 열의가 생기는 열중한, 열의가 생기는 열중한, 영감을 받은, 영광스러운, 흡족한, 흥미가 생기는, 짜릿한, 차분한, 찬란한, 축복받은, 충만감이 드는, 친근한, 침착한, 쾌활한, 편안한, 평온한, 평화로운, 행복한, 호기심이 생기는, 환희에 찬, 활기에 찬, 희망에 찬, 희열에 넘치는. 요 감정의 단어들을 읽으면서 느끼는 느낌도 굉장히 황홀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페이지 그 아래 부분은 또다시 나오는데 요거는 요 반대예요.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의 느낌을 나타내는 말. 갑갑한, 걱정되는, 겁나는, 겁에 질린, 격분한, 격앙된, 고독한, 고민스런, 격양된이 맞을까요? 잘 모르겠네요. 기운 없는, 그냥 쓰여진 대로 읽어볼게요. 기운을 잃은, 긴장되는, 깜짝 놀란, 낙담한, 낙심한, 냉담한, 냉정한, 마음을 내키지 않는, 마음 상한, 속상한, 마음이 안 놓이는, 맥풀리는, 무감각한, 조심스러운, 무관심한.
고통스런, 곤란한, 골치 아픈, 관심이 없는, 괴로운, 근심스러운, 기가 꺾인, 기가 죽은, 불안정한, 불안한, 불편한, 불행한, 비관적인, 비참함, 비, 비참한, 상심한, 섭섭한, 성가신, 성난, 슬픔, 슬픔에 잠기, 잠긴, 슬픔에 잠긴, 시무룩한, 시세 많은, 신경이 곤두선, 신경 쓰이는, 실망한, 심란한, 심술난, 조마조마한, 노한, 힘이 빠지는, 답답한, 당황한, 두려운, 뒤숭숭한, 안전, 안절부절 못하는, 애도하는, 어쩔 줄 모르는, 억울한, 언짢은, 외로운, 용기를 잃은, 우려하는, 우울한, 울적한, 의기소침한, 의심스런, 미운, 전전긍긍하는, 절망스런, 정떨어지는, 조바심나는, 졸리는, 심드렁한, 무기력한, 무딘, 무서워하는, 미심쩍은, 민감한, 민망한, 부끄러운, 분개한, 불만족스러운, 불쌍한, 좌절스러운, 주저하는, 지겨운, 지루한, 지치는, 질리는, 짜증나는, 초조한, 충격을 받은, 침울한, 풀이 죽은, 피곤한, 피로한, 혼란스러운, 화나는, 회의적인, 힘겨운. 자신을 표현하는 데 필요한 두 번째 요소는 느낌이다. 자신의 느낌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휘를 늘리면 우리는 좀 더 쉽게 서로 연결될 수 있다. 그리고 우리의 느낌을 표현함으로써 자신의 솔직한 내면을 인정하는 것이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엠브이씨에서는 느낌을 표현하는 말과 생각, 평가, 해석을 나타내는 말을 구별한다.
어, 근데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느낌을 나타내는 말을 하니까 되게 막 불안지수가 높아지는 것 같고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걸리고 거리고 그러네요. 어, 다시 조금 가라앉히기 위해서 <laughs> 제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욕구가 충족되었을 때의 느낌을 나타내는 말을 뒤에 부분을 좀 흥분해서 읽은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기분이 들뜨는, 기쁨에 겨운, 기꺼운, 기쁨에 넘치는, 긴장이 풀리는, 애정이 생기는, 낙관적인, 홀가분한, 놀라운, 날아갈 듯한, 더없이 행복한, 득의양양한, 따뜻한, 따뜻한, 안심되는, 활발한, 황홀한, 흥분되는, 사랑스러운, 상냥한, 상쾌한, 생기가 나는, 숨이 멎을 듯한, 믿음이 생기는, 안도하는, 안정되는, 열광적인, 열렬한, 열정이 넘치는, 열의가 생기는, 열중한, 영감을 받은, 영광스러운, 흡족한, 흥미가 생기는, 짜릿한, 차분한, 찬란한, 축복받은, 충만감이 드는, 친근한, 침착한, 쾌활한, 편안한, 평온한, 평화로운, 행복한, 호기심이 생기는, 환희에 찬, 활기에 찬, 희망에 찬, 희열에 넘치는. 이상 리브가의 행복낭독, 오늘 비폭력 대화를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책을 덮으려고 했는데 화면에서 확 사라져버렸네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어떻게 인사하는지 잊어버렸어요. 이상 리브가의 행복낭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환희에 찬 하루 되세요.